감자바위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. 오늘은 저 원주시 귀래면에 임야로 어, 둘러싸여 있는 한 폭의 그림 같은 환경을 가진 주택단지를 공개합니다. 이 중에 이제 가장 좋은 자리를 먼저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여기에 그 기반시설이 전체 다 되어 있습니다. 저기 식수, 그 다음에 오폐수, 전기, 통신까지 해서, 그 다음에 각 필지당 그 지하수를 쓰시는데 쓰는 만큼 돈이 나오는 계량기까지 전체 다 묻어놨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면은 들어오는 길 저쪽 큰 도로에서 들어오는데, 어, 들어오는 길은 육 미터 도로 폭으로 해서 확장이 되어 있고요. 전체 평수는 백육십오 평부터 해서 삼백칠십 평까지 어, 다양합니다. 다양합니다. 여기가 방향 자체가 동남향 방면 생산관리고요. 그 다음에 큰 도로변에서 자리 잡고 있는 부분인데, 차량 왕래는 예전에 구도로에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차량 왕래는 많지는 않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요 택지 부분도 저 보시면은 광케이블부터 해서 수도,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개, 어, 요 계량기들 전체적으로 다 지금 자리 잡고 있고요. 향이 어떻게 보면 이제 무관합니다. 생산관리 건폐율 이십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해발 삼백 고지 정도에 자리 잡고 있는 요 임야에 둘러싸여 있는, 아, 요런 토지입니다. 어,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일반 개인이, 아, 요런 도로 닦고 기반시설 넣고 이 고생을 하시고 또 맨 땅에 떠져 있는 땅 예를 들어서 하실 거면은 현재 여기 보면은 일부는 또 군림서 또 되어 있는 부분들, 일부 전면적으로는 단지, 어, 택, 저, 필지와 필지 사이에는 또 보강토, 보통 한 이 단토라든가 요렇게 해서 좀 작업을 해 놓은 상태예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또 이 전체적으로 그 드론 영상으로 보셨겠지만은 아주 요 지금 모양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좋고, 또 접근성으로 말씀드리면은 귀래 행정복지센터까지 십 분 거리, 그 다음에 남원주역까지 십오 분 거리 자리에 위치가 좋습니다. 접근성 좋고 요 부분으로 해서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
자, 여기 보시면은 이제 금방도 말씀드린 대로 아스콘 포장으로 해서 육 미터 도로, 그다음에 교차 통행도 가능하시고, 여기 보시면 이제 우수관이라든가 이런 것들 중간중간에 다 묻어놔서 예, 이런 부분들을 오시게 되면 편안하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방금 이제 보여드렸던 요 지금 현재 공동 지하수로에서 요 계량기라든가 이런 부분들, 그다음 광 케이블들, 전기 이런 부분들 다 현재 전체적으로 들어와 있고요. 요 저는 만약에 이제 오게 되면 도로변에서 들어오게 되면은 요 지금 소나무 우측에 있는 부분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탐이 납니다. 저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바로 또 건축이 가능합니다. 바로 건축이 이런 부분들 정확히 이제 보시고 어, 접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시게 되면 이제 바쁘시거나 이러시면 저희가 이 각 그 땅 필지마다 필지마다 저희가 별도로 해서 남바를 매겨 놓을 거예요. 또 개인적으로 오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그걸 보시고 저희하고 어, 통화를 좀 해주시면 굉장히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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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가볍게 서로 통화하는데 수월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게 이제 예전에 에, 구도로, 원주 외곽도로 충주 쪽으로 나가는 외곽도로보다도 이 국길로 다니는 길이다 보니까 또 지금도 보셨겠지만은 한적한 아, 요런 어, 도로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다 보여드렸고, 자, 위에서 이제 한 필지에서 위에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. 텃밭으로 뭐 당분간 이렇게 원주 시내 쪽에 계시거나 이러시면은 그 오셔서 이제 텃밭으로 당분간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평탄화 작업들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그 전체가 한 열 개 정도 될 것 같아요. 열 개 필지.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렸는데 측면에서 한번 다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. 저기 버스 정류장은 저 앞에 있고요.
자, 끝에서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보일 것 같아요. 자, 우측. 어, 오시게 되면은 저희가 사전에 어, 번지라든가 이런 거는 저 공개를 좀 하겠습니다. 그 부분도 오셔서 편안하게 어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 전면에서 또 이렇게 바라보고 계시고, 예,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촬영을 해드렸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